안녕하세요, 허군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왔었던 산양삼 재배지를 또 한번 왔는데요. 요즘에 싹이 올라오는 시기라서 왔고요. 산포장을 전체적으로 둘러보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산양삼 묘종삼이랑 씨앗을 심었는데요. 오늘 싹이 올라오고 있다고 해서 왔고요. 묘종으로 심는 삼이랑 씨앗으로 심는 삼이랑 싹이 어떻게 올라오고 있는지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많이 싹이 올라왔습니까?
예, 지금 전체적으로 저번 주에 돌아봤을 때 조금씩 올라오고 있었는데 뭐 거의 다 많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직장 생활하고 하다 보면 일주일에 뭐 어차피 쉬는 날만 오기 때문에 많이 궁금하고, 또 오늘 또 이렇게 또 허 사장님이 오셨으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뭐 씨앗 심은 곳이나 묘종 심은 곳 이런 곳에 한번 둘러보고 여유 있게, 저도 오늘은 그 산에서 일을 하지 않고 특별 오늘 할 일이 없어서 이렇게 차림도 지금 작업복 차림이 아니고 이렇게 왔습니다. 한번 같이 포장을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시죠. <laughs> 예.
그러면 지금 여기가 밑에 쪽이고 이제 전체적으로 다 둘러볼 거잖아요. 가면서 설명 좀 해주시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보시면 그 우리가 이제 작년에 촬영했던 그런 곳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이쪽은 지금 별로 뭐 올라오고는 있는데, 예, 그렇게 많이 올라온 것 같진 않아요. 한번 쭉 둘러보시면 지금 이쪽에는 좀 많이 올라와 있네요. 저쪽이 좀 약간 늦게 올라오는 것 같고, 이쪽은 보면 이렇게 퍼렇게 쭉 보이시죠? 예. 이렇게 쭉 보면 파란 모습이 보일 겁니다.
또 많이 올라왔네요.
많이 올라왔고, 얘들은 지금 2년근, 그러니까 오래 자라면 3년이 되는 거죠, 얘들은. 그래서 이렇게 싹이, 예, 이게 지금 구가 생겨 있죠. 구가 생겨 있고, 여기 작업할 때 그때 촬영을 하셨을 거예요. 이거 쭉 보시면 파랗게 쭉 올라오고 있죠.
예.
이게 좀 더 이제 지나면 좀 더 이제 크게 보일 거예요. 걔는 묘종이고, 이쪽은 이제 저 위에 올라가 보면 좀 지금 이제 좀 더 큰 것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따 위에 가서 한 번 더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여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여기는 왜 보여드리고 싶냐면, 삼에 대해서 우리들이 그 막연하게 이제 TV나 매체를 보다 보면 우리가 큰 삼들을 보고 그냥 이렇게 다 자란 걸 보기 때문에 무조건 삼이 잘 자란다고 생각하는데요. 한번 여기를 가까이 한번 잡아 보실래요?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저기는 이제 묘종을 심은 거고, 전이 되죠. 3년 전에 이제 이걸 만들어 가지고 요쪽을 한번 심어 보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씨앗을 심었던 건데, 좀 가까이 와서 잡아 보실래요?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얘를 한번 보시면 얘가 다섯 잎이에요. 오엽이에요. 근데 얘는 왜 사엽밖에 없죠? <laughs> 원래 다섯 잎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나머지를 보면 요건 세 개죠, 잎이. 세 개. 요것들은 세 개예요. 얘는 다섯 잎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무엇을 말씀드리는 거냐면, 여기에 작년에 이 삼엽들이 재작년에 심었기 때문에 작년에 삼엽들이 쫙 올라와 있었어요, 지금처럼.
네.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돼 있어야 하냐면 이렇게 오엽이 다 올라와 있어야 돼요. 이렇게 1년에는 3개, 2년에는 5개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보시면 5개짜리는 얘만 특별히 보이지 나머지 다 3개짜리잖아요. 요건 5개긴 하네. 그러니까 이렇게 5개짜리가 나와 있어야 되는데, 중요한 건 뭔 얘기냐면 작년에 올라왔던 게 죽고 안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지금. 얘들은 작년에 발화가 안 된 것들이 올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게.
아, 작년에 올라왔어야 되는데.
그렇죠. 작년에 개갑을 해서 심어도 지가 그에 싹이 난 놈이 있고 다음에 싹이 난 놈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얘들은 작년에 못 올라왔던 애들이 올해 올라오는 거고, 정상적인 건 이렇게 5엽짜리 이렇게 2구도 나왔네요. 요렇게 2구도 나와요. 그런데 이게 다섯 잎으로 다 안 나와 있죠. 여기는 3개 달렸고 여긴 4개 달렸고 이랬네, 잎이. 3이라는 게 그렇다는 거지. 작년에 올라왔다고 해서 올해 똑같이 살아 올라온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크면서도 똑같아요. 이렇게 퍼렇게 올라왔던 게 내년에 왔을 때 이렇게 똑같이 퍼렇게 올라와 있느냐. 그렇지 않죠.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없어집니다. 자생력이 떨어진 애들은 스스로 도태가 돼서 없어져요. 그러니까 개체수가 많이 줄죠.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래서 이제 뭐 한 10년씩 막 이렇게 자라고 난 이후에는 얘들이 잘 안 없어져. 그 정도 자랄 때까지는. 근데 한 5년 이내 뭐 이럴 때는 그냥 팍팍팍 줄어들어요.
아,
예, 그래서 요게 지금 순수 씨앗으로 심어가지고 한 건데 작년에 많이 났었는데 5엽짜리는 별로 안 나오고 5엽짜리는 군데군데 하나씩 있고 3엽으로 쫙 올라온다는 얘기는 작년에 5엽으로 올라왔던 건 없어졌고 죽었고 이제 3엽으로 이제 올라온 것들은 새로 올라온 것들이에요. 이렇게 3이 이렇기 때문에 재배가 쉽지가 않고 함부로 이런 산양삼을, 인삼은 달라요. 인삼은 계획된 대로 해서 그 많은 자문도 받고 하면 어느 정도의 소득을 올릴 수 있지만 계획된 대로, 산양삼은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말씀드리지만 <laughs> 산양삼을 하시려 그러면 신중하게 생각하고 하셔야 되겠다, 그런 말씀 드리고 쭉 한번 저리 한번 돌아봅시다. 가면서 한번 이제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저리 가면 이제 큰 것들 뭐 이제 잘 올라온 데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지금 뭐 이게 몇 년 전에 심어놓은 사과나무인데 자연 그냥 심어놓기만 하고 관리를 안 하니까 올해 이렇게 꽃이 폈네요. 열릴지 안 열릴지 모르겠는데 이제 사과꽃이 처음 폈어요.
확실히 뭐를 안 주면 농산물이라는 게 잘 자라질 않으니까.
영양분을 많이 줘야지 많이 자라는 거니까.
그래도 뭐 거름, 그리고 지금 요런 것들은 지금 저번에 촬영에 아마 그때 호두나무 심을 때 오셨었을 거예요.
네네.
이렇게 지금 이제 싹이 올라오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저 밑에는 싹이 올라온 것도 있더라고요.
완전 올라왔네요.
예, 그렇죠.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자라게 되는 거죠. 지금 이렇게 이제 기존의 것들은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이쪽에를 한번 봐보죠. 이쪽에를 보면 저번 주보다 많이 올라왔네요. 그러니까 아까 저쪽에서 봤듯이 우리가 3이나 이런 걸 표현할 때 1년근, 2년근, 3년근 딱 잘라서 얘기를 안 해요.
네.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저쪽에 봤을 때 같은 저 2년 포장인데 아까 싹 올라온 거 3잎짜리, 5잎짜리 이렇게 섞여 있잖아요.
네.
근데 뭐 한 5년근 이내 이런 연수가 얼마 안 된 건 내 들어 갖고 판단하기 상당히 어려워요. 예, 한 5년 돼도 뭐 한 두어 개밖에 없는 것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기서 요것이 지금 1년, 2년 이 사이 돼 있는 거라 2년째 자란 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크게 올라온 건 2년 됐을 것이고, 잘게 올라오는 건 이제 올해 2년째 올라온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저쪽이 지금 굉장히 잘 올라와 있어요. 저쪽에 보니까 많이 올라왔네요. 아, 원래 여기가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이게 연근이 오래된 데인데 여기가 지금 안 보입니다. 여기는 전부 안 올라왔어요. 여긴 좀 더 있어야 올라올 것 같아요.
와, 진짜 많이 올라왔네요.
많이 올라와 있죠? 참 이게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지금 이제 싹이 올라오면 이게 참 그냥 사람들이 이게 그냥 자라는 줄 아는데 이 관리를 이 풀 같은 거 이런 걸 적당히 해주지 않으면 얘들이 풀에 취해 죽습니다.
오히려 이제 풀 같은 게 많이 자라면 삼이 올라오는데 지장이 상당히 많이 있겠네요.
예, 지장이 있고 그 옆에 풀에 눌려서 죽기도 하고. 한번 와서 이렇게 둘러보다 보면 뭐 이런 거 조금씩 하다 보면 시간이 금방 가요. 한번 저 위쪽에 이제 한번 올라가면서 뭐 접붙인 것도 어떻게 접도 잘 됐나도 한번 보고 저 위쪽 포장 한번 둘러봅시다.
네.
지금 여기에 저번에 3만을 찍었을 거예요. 엄청 컸을 거예요. 저번에 하고 크기가 완전 다르죠.
와, 저번에 했던 거 더 많이 자랐는데요?
예. 아, 그렇죠. 이건 이제 제가 언제 옮겨 심을지 모르지만 <laughs> 옮겨 심기 위해서 이게 이제 키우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4년째 자란 건데 이것도 그냥 자연 그대로 키우기 때문에 이게 크는 속도가 더디죠. 올해는 좀 따긴 따야 될 것 같은데
올해는 저가 와서 또 따겠습니다.
<laughs> 망가뜨리면 안 됩니다.
예. <laughs>
예. 그리고 저쪽에 한번 보시면 이거는 좀 연근이 좀 된 건데 여기도 좀 올라오고 있네요. 아직 많이 올라오진 않았네. 이런 건 지금 굉장히 크게 올라왔잖아요.
와, 크게 올라왔네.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에 딸이 열려 있어요.
네, 이런 거. 이거는 연근이 지금 5년씩 이렇게 된 거라서, 예. 얘들은 이제 좀 더 한 보름 정도면 크게 올라오죠. 이게. 그리고 대 자체가 커져요. 시간이 지나고 이제 연근이 오래되면 잘 자라야지 뭐 시간 간다고 커지는 건 아닌데.
네.
지금 이쪽에 보시면 이게 지금 이제 안 보이는데, 원래 이쪽에가 전부 인삼을 갖다가 씨앗을 받기 위해서 심었던 곳이에요. 근데 지금 하나도 안 올라오죠. 예, 그 심었을 때만 그 씨앗을 달고 올라왔다가 다음에 가면서 썩어서 없어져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안 올라온 건데, 저 위에도 씨앗 받으려고 좀 심어놓은 거 있어요.
네.
그것도 한번 보면서 거기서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네.
두릅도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두릅도 내가 한번 따먹었어요. 이쪽은 따먹고 지금 또 올라오고 있는 건데, 이번에 접이 붙인 건데 접이 좀 눈이 안 좋더라고요. 안 좋더니 올라오는데 잘 올라올지 모르겠네요. 지금 접 붙인 게 보시면 잘 안 보이실 건데 여기 좀 가운데 허옇게 좀 보이죠? 혹시 보이시나요? 위에서 한번 잡아보시면 허옇게 보일 거예요.
네.
지금 그게 싹이 올라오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를 보시면 좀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뭐 올라오고 있을 거예요, 여기.
아, 그러네요.
예. 이게 접이 이제 잘 됐다는 얘기예요.
아, 올라오면?
예, 예, 여기 조금 있으면 이렇게 잎이 쫙 올라와요. 가지가 여기서 생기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저번에 우리 접 붙이는 거 촬영했었잖아요.
예.
예, 이렇게 지금 여기 허옇게 보이기 시작하면 여기서 이제 올라오죠. 중요한 건 어떻게 그렇게 접을 붙여도 잘 된다. <laughs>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눈이 두 개인데 여기도 지금 이렇지만 이쪽도 지금 허옇게 여기 벌어진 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나요 혹시? 예, 그 두 개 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잘 올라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뭐 눈이 안 좋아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일단 여기는 이제 한번 올라가서 이 안쪽은 또 어떻게 좀 자라있나, 예, 한번 보고, 이 안쪽에 뭐 묘종도 있고 씨앗도 있고 기존에 자랐던 한 7년근짜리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래요.
예.
그 안에 한번 보시면서 한번 보자고요.
네.
어떻게 싹이 올라오고 있는지 들어가 봅시다. 요렇게 이제 몇 년 되면 이렇게 구가 생겨요. 구가 생기고 지금 보다시피 여기에 뭐가 달려 있을 거예요. 여기 이게 딸이거든요. 개수가 많죠.